지방 소멸 시대는 이제 먼 미래가 아닌 우리 눈앞에 다가온 현실입니다. 인구가 감소하면서 농어촌 지역 교회는 존립 여부까지 걱정해야 할 상황인데요. CBS는 지방 소멸 시대, 농어촌 교회 현실을 알아보는 연중 기획 고향 교회를 가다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인천 옹진군에 있는 작은 섬교회 이작성결교회를 찾았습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배에서 내려 해안도로를 따라 10분 정도 걸어가다 보면 작은 교회가 보입니다. 언덕에 위치해 있어 항구가 그대로 내려다 보이는 교회, 이작성결교회입니다. 박승로 목사는 지난 2017년 이곳에 부임했습니다. 미국에서 20년 넘게 목회를 하면서 미주성결교회 총무를 맡았던 박승로 목사는 선교사의 심정으로 이작성결교회 담임 목회를 자청했습니다. 미국에서의 기반도 튼튼했고 자녀들도 성장해 편안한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었지만 대이작도라는 생소한 섬에 들어온 겁니다.
젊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아무도 찾지 않는 그런 어려운 데 가서 열심히 섬기다가 내가 돌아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선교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이제 섬을 찾았어요.
하지만 지방 소멸 시대 이작성결교회 미래도 그리 밝지만은 않습니다. 교회가 있는 대이작도 인구는 200여 명에 불과한데 이마저도 빠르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교회 존립 여부도 걱정입니다. 올해 69세인 박승로 목사보다 어린 교인은 두세 명에 불과합니다.
지금으로서는 소멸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최근에 자월면에 자월도에 요양원이 지어졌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만큼 필요하기 때문에 초고령인이 있기 때문에 수용해야 될 형편이 됐거든요.
대이작도는 인천에 있는 섬 중 유일하게 해양 생태계 보전지역으로 지정될 만큼 아름다운 풍광을 지닌 곳이지만 현실은 그리 아름답지 않은 겁니다. 점점 줄어드는 인구에 30, 40대는 찾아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관광객이 몰리는 여름에는 그나마 북적북적하지만 추운 겨울은 황량하기만 합니다. 흔한 편의점이나 마트 한 개 찾아보기 힘듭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섬목회를 자청하는 목회자도 절대 부족합니다. 이작성결교회 교인들은 벌써부터 박승로 목사에게 은퇴 뒤에도 머물러 달라는 부탁을 종종 합니다. 박 목사가 은퇴하면 후임 목회자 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박 목사가 부임하기 전 6개월 동안 목회자가 없어 교인들이 고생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젊은 목회자들이 들어오려고 해도 자녀교육 문제 등 여러 사정으로 인해 선뜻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가벼운 생필품을 사야 할 때도 배를 타고 무트로 나가야 하는 현실에서 젊은 목회자들에게 사명감만을 강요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박 목사 역시 솔직하게 인정합니다. 젊은 목회자들에게 사명감을 강조하면서 섬이나 지방으로 가지 않는다고 비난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근데 아이들 이제 막 국민학교 다니고 이런 목회자들은 여기가 들어오기가 제가 볼 때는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비난할 수가 없어요.
보이는 현실은 어렵지만 박승로 목사에게는 여전히 꿈이 있습니다. 이작도를 크리스천의 섬으로 만들고 싶은 겁니다. 박승로 목사는 이작도에서 어르신들과 함께 행복하게 마지막 목회 인생을 보내겠다고 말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